스타즈고요. 이렇게 보면 이거 신예영인데?
이렇게 신혜영 마피아 저지가 나왔습니다.
네, 신예영이고요.
네.
다음도 마피는 아니고요. KB스타즈 루키면 이거 고현지인데? 오! 고현지입니다. 고현지.
고현지 선수 좋나요?
네, 1라운드 1번이었죠?
아, 네네, 그러네요.
KBS 뽑았던 1라운드 1번.
굉장히 또 좋은 카드가 나왔습니다. 고현지 선수.
키도 크고 운동 능력도 좋습니다. 다음은 신한은행이고요.
스위트 캔디인가요?
스위트 캔디 요까지만 머리 봐도 알겠는데요? 이거 김지영 아닌가요?
신한은행.
김지영입니다. 김지영.
아, 김지영.
네, 김지영 막판에 다 몰려있네요.
신한은행. 푸른님이 딱 가져가셨네요.
10에 6번입니다. 아, 저지 넘버는 아니지만
이렇게 또 딱 매칭이 돼서 가져가시는 결과가.
네, 지영이 뒤에 다 몰려있네요.
네.
이렇게 되니까 BNK가 무득입니다.
또 무득이네.
BNK 독창강아님 무득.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독청강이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BNK 북한아님.
네,
아, 네네. 요거 죄송합니다.
지금 샤코님이 컨디션이 안 좋아요.
아, 네, 아닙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음, 스포트라이트님 이렇게 하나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신한은행은, 네, 신한은행 요렇게 두 장이고요. 이혜미 선수랑 김지영 선수. 우리은행은 최이샘 선수고요. 최이샘 선수는 40장 한 장에 22번입니다.
89차 모집하고요. 89차.
삼성생명 김한비 선수는 40장 한 장에 15번. 그 다음에
89차는 무득을 하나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고현지 선수는 20장 한정이네요.
좋네요.
11번입니다.
20장 안정이네요.
신예영 선수는 40장 한정에 2번. 신예영 선수는 백넘버가 40번이네요.
아, 40번. 네. 방금이 88차.
8차. 자, 다음 이제 4박스 남았습니다. 아직 마피가 안 나왔습니다.
가져가, 이거 지금?
네?
가져가, 내 거?
네네네.
응.
여기. 사진 한 번만 찍고 형님.
안 보내도 돼, 이거.
사진 한 번 찍고.
시작했네. 네 번째 케이스.
할 거냐?
님이 KB 우리은행. 우리은행.
아, 이 선수가 그렇게 좋은 선수야, 루키?
이렇게 1라운드 2번.
작년에는 많이 못 뛰었는데 올해 엄청 많이 뛸 거예요. 왜냐면 박지수 빠져가지고.
어.
키도 180 정도 될걸요?
자, 이제 89차 모집을 하겠습니다.
이해라.
89차.
구단은 잘 걸렸는데, 형님.
응?
구단은 좋은 구단 잘 걸렸는데.
그러게.
하라초, 안계리,
89차.
케니,
네. 이영이 형님 들어와 주셨고요.
이렇게 있으면 진짜 이거 복잡해 보거든. 야.
그리고
박진영,
유카나님이 하나 들어와 주셨고, 요거는 무등 하나 넣어드릴게요.
김수현,
네.
트로피,
무등 하나 넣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남은 스팟은 두 스팟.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북클릭 적립금은 24만원으로 인상됐습니다. 24만원에 두 찬스가 있기 때문에 25만원이네요.
25만원.
네. 북클릭 나오면 적립금 25만원 지급해드려요.
그러니까 이걸 활용을 하는 거라니까. 그리고 그러다 카톡도 보고 싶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카톡을 이렇게 보면 돼 또. 이렇게 카톡을 할 수 있어.
어떻게?
이렇게 화면을 크니까 유튜브로 아프리카도 카톡도 보고
네네네네. 다 보고, 그러네요. 다 되시는구나.
이 핸드폰 활용하면 된다니까 이렇게.
홀드가 좋네요.
네, 남은 박스는 4박스 남아 있습니다.
150인데? 150인데?
89차.
박소희? 변소정. 와, 이것도 이쁘다.
너무 많이 나오는데 변수가?
변소정 예쁘다.
아, 스토어에서도 하루 그 결제 금액도 무시 못하겠구나.
하루에
아니, 안 보셔도 돼.
예전에는 뭐
방송 없을 때는.
방송 없을 때는
아, 그래도 방송 없어도 그 매일매일 그래도 꾸준히 꾸준히, 아, 평균적으로 따져도 그래도 가격은 있는 거니까.
KB 마피?
방송 없을 때는 뭐 좀 많이 나갈 때는 많이 나가고, 박스 안 나갈 때는
KB 마피인데? 민재님?
서플라이 나갈 때는 좀 덜 나가고. 네, 스파다나님 오늘도 많은 참여해주고 계신데요. 네, 감사합니다. 이번 시리즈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많은 참여해주셔서.
아까 전에 BNK
푸른님도 마찬가지고요.
그 저기 경매로 해가지고 15,000원.
푸른님도 너무 많은 참여해주셔가지고
아, 운전만 안 했으면 내가 찍었을 그래도 한 3만 원 찍었는데. 한 그래도 벼락, 저기, 김한, 뭐야.
마지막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뭐 저희가 마지막에는 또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끝까지 좀 함께
그거는 좀 나오긴 나왔는데, 아무튼.
차라리 그로딩 변수 이후로 박스 잘 때려.
해주시고요.
음,
BNK는 먹어도 장사
30분 안 되네.
음.
대충, 대충, 대충 또 오?
예뻤어.
진짜?
네, 박버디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현재 저희 월드스포츠카드 평택점은 여자농구 프리미어 박스 89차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게 플레이 가면 진짜
두 스팟 남아있고요.
그 모든 게
오,
예뻤어.
진짜 마지막 물량이 다 몰려있네.
더 바랄 게 없는 듯한 느낌.
그럼 여기서 뭐가 나온다는 건데.
오직 너만이 주던 순간들
89차는, 아, 네, 박버디님 안녕하세요. 89차는 지금 두 스팟 남아있습니다.
아직도 가끔 네 생각이 나. 어렵게 전화를 걸어볼까.
네, 박버디님.
생각이 들기 많지만 Baby I know it's already over. 아무리 원해도 너는 이제 이미 끝나버릴지라 말해. 한편에 영화였었단 걸 난 하지마. 날 바라봐주던 그 눈빛, 잘 지내던 그 목소리 다 그마저도 내게 예뻤어. 눈에 보여준
얘들이 베이식스지.
네?
얘들이 베이식스.
너와 가졌던 순간들은 다 지났지만 넌 너무 예뻤어.
I do, I do. 밝은 빛은 별뿐이고 오늘 밤 잔잔한 풀벌레 소리 멋진 노래만 내 어깨 위로 살짝 기대진 너의 온긴 맘을 괜히 들뜨게 해. 설렘 끝에 번진 기대감 소원 빌래 별 떨어진다. 잠깐이라도 못 참지만
3피 들어가는 거야?
아, 네, 감사합니다. 89차. 네, 박버디님 참여 감사드리고요.
떨어지겠지. 끝날 때까지 원하는 게 딱 하나잖아.
네, 그러면 이제 한 스팟 남았기 때문에 잠깐만요.
내 소원 듣게 I do, I do.
한 스팟이 아닌 것 같습니다.
웃으며 대답해줘.
89차가 다 채워진 것 같은 느낌인데요. 네, 박버디님이 한 픽 들어와 주셨고요.
I do, I do. 우리 아닌 우리
박버디님 감사합니다. 박버디님과 또 한 분이 더 계셨어요.
꼭 하나인 것 같이 서로를 잘 알아.
네, 허준영님, 아, 죄송합니다.
수없이 많은 기억들이 똑같을 너와 나 상상만 했는데 이루어질 것 같아.
옥님, 옥님,
넌 아무거나 막 돼.
네, 이렇게.
내가 전부 듣고 이뤄줄게. 저 별을
네, 이렇게 됐습니다.
아, 채팅 많이 쓰자.
진행해 보겠습니다.
내 아는 형님이 끝났어?
이번에는
끝났어.
아니, 아는 형님이 하고 있었는데 그만한다 그래가지고, 아, 그럼 우리 은행 내가 더
4박스가 남아 있고요. 4박스 중에 박스부터 먼저 골라볼게요.
개인은행이죠.
우리 은행 내가 더 넣어야 되나?
박스는,
돈 너무 많이 썼는데.
네, 박스는 주사위로 돌려보겠습니다. 자, 박스는 주사위 하나로.
금방 더 떨어지겠지.
네, 첫 번째 박스네요. 맨 밑에 박스.